아유, 아무거나 사실 그냥 드셔도 그럼 여기도 좀 넣어주세요. 토마토 야채 색깔 보이죠? 안녕하세요, PPK 박필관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제가 박건형 셰프 때문에 이금기 소스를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연히 알게 된 요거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게 원스텝 춘장입니다. 이금기에서 나왔는데 이 춘장을 가지고 짜장면을 만들어 보니까 시간도 엄청 단축되고요, 맛도 엄청 좋아요. 그래서 바로 이거다 싶어갖고 오늘 짜장면 만드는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함께 가시죠. 자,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만들 짜장면 푸짐하게 먹을 거라 새우 4마리, 돼지고기 100g, 그리고 양파 반개, 대파 50g, 양배추 100g, 그 다음에 마늘 3알, 마지막에 올릴 계란까지 칼질하겠습니다. 돼지고기는요, 마트에 가서 잡채용 샀습니다. 잡채용. 근데 아무거나 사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100g, 저는 짜장면에 고기가 많이 들어간 게 좋아요. 이렇게 100g. 새우는 그냥 드셔도 되고요. 이렇게 등만 살짝 갈라서 모양을 좀 내줄 거예요. 등에 있는 내장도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양파는 반 개, 이거 좀 크게 썰을게요. 대파는 그람수로는 한 50g 돼요. 얘도 그냥 좀 크게 썰을게요. 양배추는 양파랑 같은 양이에요. 좀 크게 썰을게요. 양배추가 없으면 배추 넣으셔도 되고요. 애호박 같은 것도 괜찮고요. 1인분인데 엄청 많죠. 요거 통마늘은 제 스타일인데 저는 안 다질 거예요. 그냥 이렇게도 같이 썰 거예요. 생강 있으신 분들은 생강 넣으셔도 좋고요. 자, 이렇게 해서 칼질은 끝입니다. 후라이팬 올려주시고요. 오늘 만들 양은 1인분인데 넉넉한 1인분이라 남자 두 분이 드시기는 부족하긴 할 거예요. 이게 집에서 만들면 뭐가 좋냐면, 전에 짬뽕 만들 때도 말씀드렸지만 생각보다 야채가 넉넉해야지 맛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자, 팬을 달궈주시고요. 식용유를 조금, 라드 있으신 분들은 라드 꼭 넣으세요. 라드 꼭 넣으세요. 라드. 저희 다시 한번 라드 만들 거예요. 자, 이거 제 스타일입니다. 마늘 좀 넣어주세요. 마늘 이렇게 좀 빼주시고, 불 그렇게 세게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고기를 넣어줍니다. 요 고기를 볶을 때 저희가 중식대가 박건형한테 물어봤는데 고기는 바싹 익혀주는 게 좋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늘하고 고기하고 충분히 익혀주세요. 충분히 볶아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름이 없는 부위를 선택을 했거든요. 근데 취향에 따라서 삼겹살 같은 걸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는 것도 맛있어요. 마늘도 흔히 우리가 삼겹살집에서 먹기 좋은 색깔 정도 나오면 되고요. 돼지고기도 이렇게 충분히 나오면 돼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뭐 간장을 둘러도 되는데 원스텝 춘장 써보니까 그냥 저것만 쓰는 것도 좋겠더라고요. 이 상태에서 썰어놨던 야채. 성인 남자면 이 정도 양 1인분은 충분히 드실 수도 있어요. 자, 불 좀 세게 할게요.
제가 점점 나이를 먹어가니까 어느 순간 엘보가 고장나가지고 이렇게 드는 게 엄청 힘들어졌어요. 근데 신기한 게 처음에 여기 엘보가 아팠는데 여기가 좀 괜찮아지니까 지금 여기가 아파요. 직업병이죠, 직업병. 아니, 요새 댓글 다신 분 중에 제가 생각보다 어려 보이나 봅니다. 감사합니다. 네가 86년도에 중국집을, 저 86년도에 6살인가 7살이었어요. 제가 46이니까. 자, 이렇게 충분히 볶아주시고요. 지금은 이렇게 물이 나온 게 없어요. 사실 이렇게 볶으면 거의 끝났거든요. 야채가 이렇게 절반 정도 익었고요. 색깔이 이렇게. 지금 간장 아무것도 안 넣은 거거든요. 심지어 소금 후추도 안 넣었어요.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소금 후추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그리고 원스텝 춘장, 불을 약간 줄이고요. 요 정도가 저는 1인분 되더라고요. 숟갈로 따지면 한 숟갈, 두 숟갈이에요. 그죠? 볶아줍니다. 자, 보이시죠? 저희가 아는 춘장. 춘장은 취향껏 넣으시면 돼요. 이거 지금 두 숟갈 싹 긁을게요, 제가.
춘장을 더 넣은다고 짜지나요?
짜지지, 짜지지. 춘장을 더 넣으면 짜집니다. 왜 그러냐면 장이니까. 비빔밥에 고추장 더 넣으면 짜지잖아요. 이렇게만 볶았고요. 여기서 원스텝 춘장 이용하시는 분 중에 제가 봤을 때는 간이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굴소스, 얘는 프리미엄 굴소스예요. 프리미엄하고 일반하고 차이는 굴 함량 차이라고 합니다. 1인분에 추가적인 간을 어느 정도만 해주냐면 요 정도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다 됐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좀 까먹었는데 새우는 마지막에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아까 야채 볶을 때 넣어도 되고요. 새우까지 넣으면 여기 새우만 익으면 끝나요. 이렇게 볶기만 하고 추가적으로 굴소스로 간을 하고 나면 이렇게 초간단 짜장소스 완성입니다. 면은 취향에 맞는 면 아무 면이나 준비하셔도 되고요. 저는 중화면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스를 이렇게 부을게요.
이야, 진짜 간단한데요?
너무 간단하지? 요거는 취향에 따라서 원스텝 춘장을 조금 더 넣으셔도 되긴 합니다. 저는 제 기준엔 2스푼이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1인분 아까 담았을 때도 야채 양이 되게 많아 보였잖아요. 근데 붓고 나면 딱 남자들이 먹는 짜장면 곱빼기 조금 안 되는 양이에요. 이렇게 달걀 후라이까지 이렇게 올리면 자, 끝입니다. 간단하죠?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아, 이때가 제일 좋아. 이때가 제일 좋아. 먹어보겠습니다. 원스텝 춘장이요, 말 그대로 원스텝으로 만든 춘장인데 짜장면을 만들어서 먹었잖아요. 저게 맛있겠어? 이렇게 상상하시는 분들 계시죠? 저 믿고 한번 원스텝 춘장 구매해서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짜장면집에서 배달해서 먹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어요. 야채도 푸짐하고요, 고기도 푸짐하고 새우도 푸짐하잖아요. 조리 과정은 더 퍼펙트하게 간단하잖아요. 저 믿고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단 간만 취향껏 조금 변형을 주세요. 그리고 제가 나중에는요 여기에 조금 더 추가해서 업그레이드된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그냥 이대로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원스텝 춘장, 간짜장 정말 맛있습니다. 박필관에서 추천드립니다. 다음에 이렇게 간단한 레시피, 맛있는 레시피로 다시 돌아올게요. 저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